Hi guys! 트래블로라의 로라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요, 호텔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여러분 여행하면 어디를 먼저 가죠? 맞아요, 여러분. 호텔을 가게 됩니다. 그죠? 자, 호텔에 가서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맞습니다. 바로 체크인이 되겠어요. 자, 체크인. 아, 요거 좀 한국식 발음이죠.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원어민스럽게 발음할 수 있을까요? 입체적으로 발음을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. Check in. Check in. 이해가 되셨어요? 자, 언제나 magic hand 딱 손을 들고 이렇게 입체적으로 2D가 아니라 평면적으로 발음하는 게 아니라 check in, check in 이렇게 발음하시는 거 꼭 꼭 기억하시고 이렇게 연습하시는 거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I would like라는 표현 함께 보도록 할게요. 자, I want로 이야기를 하면 뭔가 나는 이걸 원해. 조금 direct하고 조금 뭐라 그럴까요? 무례할 수 있거든요. 따라서 조금 더 formal하고 polite하게 우리가 I would like to check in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더 올바를 것 같습니다. So I want to check in. 나는 체크인을 하고 싶어 보다는 I would like to check in. 저 체크인을 하고 싶은데요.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조금 더 polite하게 I want를 쓰지 않고 I would like를 써야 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Check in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? 맞아요, 여러분. Check out이 되겠죠. 따라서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싶어요. 카드를 이제 반납을 할 때는 I would like to check out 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역시나 손 이렇게 이런 식으로 3D 만들어 가시면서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. I would like to check out. 자, 체크가 아니에요, 여러분. Check out. I would like to check out. I would like to check out. I would like to check in. 이해가 되셨나요? 좋아요. Practice makes perfect.